1차 함수인데 여기 뭐예요? 절편입니다. 그쵸? 절편이기 때문에 좌표를 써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마이너스 3,0으로 써주시면 좋고요. 이 1차 함수의 직선의 방정식을 물어봤기 때문에 1차 함수 y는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기울기를 알아야 돼. 기울기 어떻게 알아? 항상 이 기울기 뭐랑 똑같다? 탄젠트랑 똑같다. 사실 뭐야? 탄젠트 60도랑 기울기 이게 뭐야? 기울기야. 왜 그렇다고 했죠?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인데, 예를 들어서 x가 요만큼 증가하면 y도 요만큼 증가해. 그게 뭐야? 기울기인 거야. 근데 x가 이만큼 증가해? y가 이만큼 증가해? 밑변분의 높이잖아. 사실 밑변분의 높이는 누구예요? 탄젠트예요. 그래서 탄젠트가 뭐다? 기울기다. 알겠지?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말을 쓰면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것까지 생각할 필요 없고, 여기 탄젠트 바로 앞에 요거 아니에요? 여기에요. 알겠죠? 위치만 생각해 주세요. 여기 x축과 붙어있는 여기 각도가 탄젠트가 되어야 뭐가 된다? 기울기가 된다. 그럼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거든요? 그래서 기울기가 루트 3x예요. 그 다음에 뭐 해줘? 항상 우리가 2학년 1학기 때 했다시피 y절편을 모르기 때문에 y절편을 그냥 b라고 두시면 되겠습니다. y절편을 b라고 두면 되고요. 항상 모르니까, 그치? 모르니까 두면 되고, 이제 뭐만 구해주면 돼? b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b는 어떻게 구해요? 우리가 알고 있지 뭐야? 지나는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면 돼. 함수의 기본은 지나는 점 항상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0은 마이너스 3 루트 3 플러스 b가 될 거고요. 그래서 b가 얼마 나와요? 3 루트 3이 나오겠지. 그럼 실제 함수는 얼마나 되겠니? y는 루트 3x 플러스 3 루트 3이라는 이제 함수가 되겠다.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랑 똑같은 얘기죠. 다 몇 번이에요? 5번이에요. 그쵸? 탄젠트가 기울기라는 것만 알고 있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거고, 사실 여러분들 이거를 까먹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다. 나중에 써먹기가 별로 없어요. 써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몇 번 써먹거든요. 그 한 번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 되셨으면 19페이지는 딱히 볼 일 없을 것 같고요. 아니다, 12번 볼게요. 12번 볼 일이 없는 게 아니 있네요. 죄송합니다. 12번 볼게요. 자, 12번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아까 질문 주셨던 1-2번이랑 비슷한 내용인데요. 만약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조금 너무 많이 흐르면 숙제 좀 줄여드릴게요. 자, 12번은 자, 4분면 볼게요. 네, 질문 주신 문제랑 똑같은데요. 이거 맨 처음에 설명드린 거랑 똑같아요. A 좌표를 나타내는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게 조금 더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나오죠. 여기 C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니? D. 여기는 얼마야? 알파? 이렇게 나올게. 자, 그러면 시작을 할게요. 1이에요, 1. 자, 그럼 A의 좌표를 물어봤으니까 여기 X값과 Y값도 다 알아야 돼요. 그럼 알려면 일단 뭐부터 해야 되면, 높이부터 알면 되지 않을까? 그치? 높이가 뭐예요? 지금 요 높이가 해당하는 거 X값이야, Y값이야? Y값입니다. 그쵸? 높이는 Y값이기 때문에 뭐 해주면 돼? 일단 삼각형 안에 있기 때문에 삼각형 안에 것만 먼저 보면 돼요. 그러면 사인 뭐 쓰면 돼요? 사인 값 쓰면 돼요. 사인 알파는 뭐랑 똑같아? 여기 5라고 치면요, 5A분의 AB죠. 밑변분의 높이기 때문에, 자, 5A가 근데 얼마야? 1이기 때문에요. AB의 길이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실 이거는 다시 정리하면 사인 알파는 뭐랑 똑같아? 선분 AB의 길이와 똑같기 때문에 얘가 뭘로 볼 수 있어? 만약에 특수한 값을 가지지 않으면 사인 알파랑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사인 알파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어디를 알아야 돼요? X좌표, 즉 X 이렇게 떨어진 거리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누구 구하면 되니? 여기 지금 파란 색깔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럼 누구 구하는 거랑 똑같죠? 사실? 코사인 값 구하는 거랑 똑같지. 왜? 코사인 값은 뭐 분의? OA 분의 얼마기 때문에? OB기 때문에. OA가 얼마였어? 1이었으니까 OB가 나오면서 코사인 알파는 뭐가 나오겠니? OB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뭐야? 그냥 OB니까 뭐 해주면 돼? 여기는 코사인 알파 요거 써주시면 됩니다. 요건 쉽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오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값이 없으면 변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행히 12번에는 이게 나오네요. 2번으로 나오죠? 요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값 구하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많이 틀릴까봐 이런 건 같이 보는 거예요. 보고요. 마지막으로 두 개만 할게요. 두 개 하고 쉽시다. 두 개 하면 시간 끝날려나? 안 끝날 것 같은데? 좀 일찍 끝날 것 같은데. 적어주시고요. 넘기셔서 발전 문제 20번 보시면 돼요. 20번이랑 21번만 할게요. 22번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시는 거만 보시면 되고요. 20번이랑 21번 끝내면 그냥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시간 좀 넘은 것 같으면 20번만 딱 할게요. 자, 20번은 중요한데 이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렵게 나오는 유형은 아니고 그냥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근데 여기 포인트가 정해져 있어요. 딱 느낌만 봐도 벌써 오지 않을까요? 뭘 보냐면 외곽 보시면 되거든요. A, G, B구나. 자, 여기 사인, 코사인 값을 이용해서 이제 구하는 건데, 여기서 뭘 구하면 되냐면 외곽을 일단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외곽을 안 생각하시면 <clears throat> 틀린다. 그래서 탄젠트 15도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탄젠트 15도는 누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밑변분의 A, B분의 BC 하시면 돼요. 근데 BC는 구했는데 AB를 구할 수가 없네. 그래서 AB를 이제 구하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AB 구하는 작업을 해주기 전에 AB를 그럼 어떻게 구해? 못 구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돌아서 구할 거야. 여기서는 포인트는 요거예요. 여기 몇 도일까요? 외곽이니까 얘 더하기 얘는 30도가 나오겠죠? 외곽이니까. 그래서 얘가 몇 도가 나오는 거야? 15도가 나오는 거야. 그럼 뭐야? 무슨 삼각형이야? AD랑 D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얘랑 얘랑 같아요. 요게 이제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긴 했었는데 한 번 더 보시는 게 낫겠죠? AD랑 CD가 이제 같다라고 하면 이제 뭐 구해주면 돼? 여기 변의 길이를 구해주면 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코사인 사인을 통해서 얘를 구하면 여기도 구할 수가 아마 있겠지, 그치? 그래서 뭐야? 밑변도 구할 수가 있어. 그래서 두 개를 다 구해야 돼. 계산이 복잡해요. 알겠죠? 그럼 일단 첫 번째 CD의 길이부터 구할까? CD의 길이. 3분 CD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빗변과 높이를 알고 있네. 뭐 해주면 돼? 사인 30도를 써주면 돼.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요. 얘는 뭐랑 똑같아요? CD분의 높이 2랑 똑같습니다. 그럼 대각선끼리 곱해주시면 뭐 나와요? CD는 4가 나와요. 그래서 얘 얼마예요? 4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굳이 코사인 사인으로 구하기가 조금 어렵다면 내가 여기 4인 길이 알고요. 내가 여기 길이 2를 알고 있어. 그럼 뭐 해주면 돼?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 써셔도 돼요. 알겠죠? 피타고라스 쓰셔도 돼요. 16에서 뭐 빼주면 돼? 2의 제곱인 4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0이 나오죠? 얘 얼마입니까? 2 루트 3이라고 나오겠죠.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사실 만약 구할 거면 어떻게 구하면 돼? 코사인 30도를 이용해서 구해도 상관은 없다. 알겠지? 4분의 얼마니까? 4분의 BD인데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어서요. 여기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그럼 똑같이 2루트 3 나옵니다.
BD는 2루트 3이 나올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요게 아니라 지금까지 뭐야? 사전 준비 작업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 뭘 구하시면 돼요? 이제 탄젠트 15도가 이제 메인이니까 탄젠트 15만 구하면 되겠지? 탄젠트 15는 어떻게 구하니? A, B분의 BC예요. 그래서 4 플러스 2루트 3분의 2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약분 되니까요. 2 플러스 루트 3분의 1 되겠죠? 양변에 2씩 나눈 거예요. 그 다음 뭐 해주면 돼? 유리화 써주시면 돼요. 유리화는 어떻게 해주지? 합차로 구하죠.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고 분자 자리에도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는 게 이제 유리화. 그럼 얘는 뭐야? 4에서 3 뺄 거니까 1 나올 거고요. 얘는 그대로 나올 거니까 답은 얼마예요? 2 마이너스 루트 3 나와요. 계산 자체가 여러 개를 생각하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생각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생각해줄 때 나 이거 다 구할 수 있었는데 이등변 삼각형 하나 생각 못해서 얘 못 찾은 경우도 생각보다 꽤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등변 삼각형까지 먼저 꼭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다 가 내용이 되겠고요. 21번은 다음 시간에 좀 할까요? 다음 시간에 좀 하겠습니다. 숙제 알려드릴게요. 숙제는